모두 부자되세요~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비니야 놀자! 안녕하세요. 비니야 놀자의 은빈, 정빈입니다.
수빈,
여러분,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.
여러분,
모두 부자되세요~
꼭이요! 약속!
여러분, 비니야놀자 많이 사랑해주시고 할머니 할아버지 집 가서 비니야놀자 많이 홍보해주세요.
비니야놀자 사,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할머니한테 어, 할아버지한테 어, 할머니 해주고 그다음에 음, 어도부 해주고 그래서 어, 언니한테 해봤습니다.
<laughs> 구독, 좋아요, 알림! 안녕!
삐삐 안녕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